안녕하세요. 아띠아다육입니다. 아직도 날씨가 엄청 더운 것 같아요. 건강 잘 챙기세요. 오늘도 예쁜 애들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아요. 일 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은 스칼렛 퀸 금이에요. 잎장마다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. 잎장마다 하나하나 보시면 이게 금줄이 다 색금으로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. 지금 금이 다 빠진 상태예요. 여기 보시면 이쪽 잎장도 그렇고 고루고루 엄청 잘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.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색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이 아이를 지금은 물이 빠져서 안 이쁘지만 좀만 있으면 엄청 예뻐질 이 아이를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스칼렛 퀸 금 십만 원입니다. 일 번이에요. 팔 다시 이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스칼렛 퀸 금 십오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도 금이 엄청 잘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잎장마다 딱 보시면 금이 엄청 잘 들어가 있어요. 고루고루 잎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아주 사이즈도 좋고 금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 얼굴도 아주 예쁜 이 아이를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삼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삼 번은 십일 센티미터의 피델리오예요. 필이 아주 좋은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쁜 피더, 피델리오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엄청 저렴한 가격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삼 번이에요. 십일 센티미터인데 사이즈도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좋아요. 삼만 오천 원. 얼굴 잘 보시고 데리고 가세요.
팔,
다시 사 번 보여드릴게요. 핑크 다이아가 저번에도 많이 나갔잖아요. 은근히 인기가 좋은 핑크 다이아예요. 요렇게 속잎이 엄청 맑고 깨끗한, 그리고 엄청 환엽이고 두툼한 요 아이가 자구도 여기 달고 있습니다. 물이 들면 완전 예술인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사 번이에요. 십일 센티미터인 팔 다시 사 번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
팔,
다시 오 번도 핑크 다이아예요. 요 아이도 뒤쪽에 보시면 자구를 이렇게 하나 달고 있습니다. 색감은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예요. 십 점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자구를 달고 있는 맑고 깨끗하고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육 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가 물들었을 때 엄청 예뻤던 아이예요. 지금 물이 다 빠진 상태인데 어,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얼굴이 세 개예요. 커팅을 해, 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커팅을 했었던 것 같은데 수형이 지금 아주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. 스페셜 이렇게 아주 예쁘장하게 생긴 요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칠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칠 번은 골드마리아예요. 엄청 이렇게 깔끔하게 필이 아주 좋은 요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맑고 깨끗하죠. 그리고 두툼하고 얼굴이 진짜 색감이 독특해요. 완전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깔끔한 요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칠 번이에요. 골드마리아예요.
팔
다시 팔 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도 엄청 좋은 요 아이가 백야 교배종인 것 같아요. 샴페인 닮기도 하고 백야 닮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스페셜이라고 할게요. 요 아이를 사만 오천 원씩 팔았어요. 근데 오늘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리를 좀 비우고 싶어서 좀 저렴하게 드립니다. 스페셜 팔 다시 팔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팔 다시 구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구 번도 스페셜이에요. 주황빛이랑 골드빛이랑 초록빛이랑 엄청 이렇게 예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스페셜 이 아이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름표가 없어도 너무 예뻐서 데리고 온 아이예요. 색감도 엄청 예쁘고 묵어서 진짜 예쁘게 물이 든 아이예요. 팔 다시 구 번 삼만 원입니다. 팔 다시 십 번 보여드릴게요. 에보니 금이에요. 여기 잎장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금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잎장이 다 고루고루. 이 아이를 저번에 금이 잘 들어가서 제가 커팅을 했어요. 그랬더니만 머리가 이렇게 네 개가 올라왔어요. 이 아이를 좀 더 키우셔서 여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금이 들어갔던 아이예요. 금이 아주 고루고루 엄청 잘 들어갔던 아이를 커팅해서 위에, 위에는 또 따로 심어놓고 밑에는 또 이렇게 뒀어요. 그랬더니만 이렇게 자구를 네 개를 달았습니다. 이 아이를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좀 더 큰 다음에 얼굴 한 개는 남겨 놓으시고 다 똑똑 따셔서 따로 심으셔서 대품으로 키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다, 다 따셔도 돼요. 다 따시면 또 올라오더라고요. 한 개라도 남겨놓으면 더 새로 안 올라오는데 싹 다 따놓으면 또 다른 데, 다른 곳에서 또 올라오더라고요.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
팔
다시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. 심청이 필 에보니에요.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예요. 필이 아주 좋은 요렇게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랍니다. 요 가운데는 심청이처럼 이렇게 싹 오므라들어 있어요. 그냥 보셔도 필이 엄청 좋고 엄청 예쁘게 생겼죠. 요렇게 아주 잘생긴 아이랍니다. 이 아이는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이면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. 그리고 필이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옆모습도 이쁘고 요 가운데서 딱 내려다 보셔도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십이만 원이에요. 두 개밖에 없어요.
팔
다시 십이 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심청이 필 에보니예요. 이렇게 사, 가운데는 싹 오므라들고 옆에는 이렇게 아주 연꽃마리아처럼 요렇게 예쁜 피를 띠고 있는 요 아이도 어, 똑같은 심청이 필 에보니예요. 요 아이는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예요. 아까 그 아이가 십오 센티미터잖아요. 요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라서 사이즈가 살짝 작아서 요 아이는 십만 원만 받겠습니다. 다육이가 엄청 많잖아요. 이렇게 하우스에 꽉 차 있는데도 막상 찍으려고 하면 어떤 애를 찍어야 될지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막 혼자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누가 다 숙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. 누가 와서 숙제를 다 해주셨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애기 아빠가 이거 도와줄 수는 없고 제가 혼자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항상 고민하고 또 고민해요. 팔 다시 십삼 번 핑크 다이아, 요 아이도 옆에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엄청 맑고 깨끗하고 두툼하고 이렇게 아주 필 좋은 요 아이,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테라클론이랑 핑크 다이아랑 어, 슈퍼클론, 에보니 슈퍼클론이랑 인기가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계속 문의 들어오고 전화 들어오시고 하시는데 이렇게 여러 개 올려드리면 더 많은 데서 고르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영상 또 올려드립니다. 팔 다시 십사 번 요 아이도 핑크 다이아예요. 요 아이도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요렇게 맑고 깨끗하고 아주 요렇게 자구도 달리고 물이 들면 완전 예술인 핑크 다이아, 엄청 두툼하고 환엽이죠. 잎장도 엄청 짧아요. 완전 완전 예쁜 얼굴이에요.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쁘죠? 엄청 맑고 깨끗하고 이렇게 싹 오므라들어 있어요. 자구가 요 아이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쪽에 하나 있고 반대편에도 하나 있어요. 팔 다시 십오 번 핑크 다이아 자구 두 개 달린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속에도 이렇게 싹 오므라들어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필 좋은 핑크 다이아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십육 번이에요. 핑크 다이아 요 아이도 자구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가을에는 자구를 다 따셔서 따셔서 심으시면 어미가 활짝 펴져서 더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양쪽으로 찡겨갖고 얼굴이 갸름해졌잖아요. 원래 동글동글해서 예쁜 아이가 이렇게 아주 필 좋은 요 아이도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십육 번이에요. 십육 번입니다. 팔 다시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. 완전 환엽이죠. 엄청 엄청 두툼해요. 아, 잎장 하나하나 두께면 넓이를 좀 보세요. 얼마나 멋진가. 이렇게 잘생기고 멋진 아이. 지금은 비록 색감이 빠져서 예전처럼 안 이쁘지만 이제 곧 예뻐질 그런 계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.
물들면 완전 와, 잘 샀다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 잘 사왔네 하고 기뻐하실 것 같아요. 팔 다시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베라가모예요. 십육 센티미터이고 자구 요 밑에 하나 있고 반대편에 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두툼하고 환엽이고 오므라들고 물이 들면 완전 색감 예쁜 베라가모예요. 몸값이 좀 묵직한 아이랍니다. 자구를 이렇게 두 개 달린 아이를 육만 육천 원에 드리겠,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물이 들면 완전 예쁜 아이예요. 지금 자구 때문에 이렇게 갸름해졌잖아요. 자구, 자구 띄시면 다시 예뻐집니다.
팔
다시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. 다 이 아이들을 다 분채 보내드릴 거예요. 가을쯤에 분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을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진짜 더운 날씨는 다 지나간 것 같은 그런, 곧 시원해질 것 같아요. 이 아이도 십사 센티미터예요. 십사 센티미터인 베라가모, 엄청 환엽이고 아주 예쁜 이렇게 색감이 검붉은 빛으로 엄청 고급스러운 이 아이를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
요 아이도
뒤쪽에 자구가 하나 달려 있어요. 자구 하나 달린 베라가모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엄청 환엽이고 예뻐요. 이십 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십 번은 스잔나예요. 필이 아주 좋은, 사이즈가 엄청 큰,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나 됩니다. 사이즈도 엄청 좋고 엄청 필이 좋은 이 아이가 지금 오랫동안 물을 안 줘서 살짝 말라 있어요. 물을 듬뿍 주고 이제 가을 되면 탄력 받으면 진짜 멋있는 아이예요. 멋스러운 아이랍니다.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이렇게 얼굴이 잘생긴 스잔나 이 아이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 센티미터면 사이즈가 엄청 좋잖아요. 필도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아주 카리스마 있게 생긴, 여기는 꽃대예요. 꽃대 이제 핀셋으로 당기시면 돼요. 이렇게 아주 이렇게 멋스러운 요 아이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멋지죠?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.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. 완전 환엽이고 완전 멋있죠? 완전 와. 이십일 번 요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예요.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. 슈퍼클론은 사가신 분들이 다 만족하셨습니다. 거의 백 퍼센트 다 만족하셨어요. 엄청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. 엄청 환엽이에요. 진짜 심어놓으니까 멋있어요. 이렇게 하셨거든요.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요 아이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완전 환엽이에요. 실물도 똑같이 예쁩니다. 멋스럽고 이렇게 아주 완전 멋스러운 요 아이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멋진 화분에다 심어 놓으시면 진짜 폼이 납니다. 요 아이는.
이십
이 번 보여드릴게요. 엄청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이십 센티미터예요. 사이즈가 큰데 덩치가 있으니까 두툼하니까 더 커 보여요.
팔 다시 이십이 번 자구가 세 개나 달리고 이십 센티미터인 멕시코 마리아. 속에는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더 멋스러워요. 엄청 환엽이고 멋있죠. 와, 이렇게 아주 필 좋은 멋있는 요 아이를 아주 저렴한 가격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구만 똑똑 떼셔도 멋있을 것 같아요. 딱 떼셔도, 따로 떼셔서 따로 심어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렇게 필 좋은 사이즈가 이따만큼 크고 이렇게 멋있는 아이를 육만 원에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 멋있죠? 이렇게 아주 멋스러운 아이랍니다.
팔
다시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십구 센티미터예요. 이 아이도 자, 장난 아닙니다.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그리고 자구가 세 개가 달려 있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멋있는 아이예요. 이렇게 멋있는 대품이고 자구가 세 개나 달려있는 멕시코 마리아, 엄청 맑고 깨끗한 피를 갖고 있는 멕시코 마리아, 이 아이를 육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필 좋은 멋스러운 아이랍니다. 멋있죠? 이따만큼 멋있는 아이예요. 이렇게 아주 잘생긴, 엄청 두툼해요. 엄청 두께가 장난 아닙니다. 엄청 두툼하고, 아, 딱, 딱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엄청 멋있는 아이랍니다.
팔.
다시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이십사 번. 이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인 에비앙이라는 아이예요. 엄청 환엽이에요. 완전 환엽이고 이렇게 멋있는 아이예요. 환엽 좋아하시는 분들은, 저처럼 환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를 사셔서 크게 대품으로 딱 키워 놓으시면 진짜 멋있습니다. 에비앙 십오만 원이에요. 많지 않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환엽이고 멋있는 애들이 많지 않더라고요. 팔 다시 이십사 번 에비앙 십오만 원입니다. 팔 다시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아카이선이에요. 아카이선. 물이 들면 완전 예술이고 엄청 멋있는 아카이선. 자구도 하나 달렸어요. 지금 색감이 다 빠져서 요런데 또 변이가 와서 토들토들해요. 울퉁불퉁하고. 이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사 센티미터예요. 십사 센티미터이고 필이 좋은 요렇게 예쁘게 생긴 요 아이를 삼만 오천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 물이 들면 완전 만족하실 거예요. 가을쯤 되면 완전 예술입니다. 요 아이는. 팔 다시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슬슬 해가 넘어가고 있어요. 해 넘어가고 있습니다. 팔 다시 이십육 번 모델라인 속에도 요 아이가 심청이처럼 이렇게 싹 오므라들어서 멋있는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모델라인 두 개밖에 없어요.
모델 라인 얼굴은 환엽이라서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싹 오므라든 게 되게 포인트예요. 싹 오므라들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모델 라인 사이즈가, 사이즈도 제법 큽니다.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. 이 아이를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좀 넘어요.
다.
거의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모델 라인입니다. 팔 다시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이십칠 번 엄청 환엽인 에비앙 이 아이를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일 센티미터예요. 요 가운데 스티커 띄면 아마 더 환엽이고 더 얼굴이 예쁘게 보이실 거예요. 엄청 예쁘죠? 요렇게 아주 단정하게 진짜 예쁘게 생긴 에비앙 이 아이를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도 모델 라인이에요. 모델 라인. 이 아이는 한쪽이, 한쪽이 이렇게 기울어졌어요. 얼굴은 아주 환엽이고 예쁘고 이 아이도 싹 안으로 오므라들어서 입장이 가운데 쪽은 엄청 짧아요. 엄청 환엽이고 요렇게 아주 단정하게 예쁘게 생긴 이 아이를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모델 라인은 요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. 여기에 요 아이 하나 있고 또 옆에 요 아이 하나 있고 모델 라인은 지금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요 아이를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십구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이십구 번. 요 아이는 프랭크예요. 엄청 예쁘게 물이 드는 프랭크랍니다. 제가 오래 키웠던 아이예요. 요 밑, 바닥에다 놨더니만 요 밑, 맨 밑에 잎장이 부러졌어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엄청 예쁘게 물이 드는 프랭크 요 아이를 삼만 원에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삼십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삼십 핑크 다이아. 자구를 이쪽에 하나 더 달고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엄청 두툼하고 잎장이 엄청 짧고 환엽이고 두툼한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얼굴이 살짝살짝 다 달라요. 다 똑같은 환엽이라고 해도 얼굴이 조금씩 모양이 다르니까 얼굴 예쁜 애로 마음에 드시는 애로 고르시면 됩니다. 팔 다시 삼십 번 오만 오천 원이에요. 팔 다시 삼십일 번 보여드릴게요.
팔.
이 아이도 핑크 다이아예요. 끝 잎장 쪽에가 요렇게 안 이뻐 보이지만 겉잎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속잎은 엄청 깨끗하고 환엽이고 엄청 이렇게 맑고 깨끗한 이 아이를 자구도 달린 핑크 다이아 팔 다시 삼십일 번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다시 삼십이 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자구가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. 이 아이는 물이 들면 엄청 예쁜 핑크 다이아 이 아이를 예쁜 화분에 제가 그냥 화분채 보내드리면 가을쯤에 예쁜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 진짜 와, 얼굴이 확 살아날 것 같아요. 그때는 물들어가지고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쁠 거잖아요. 이렇게 자구 띄셔도 되고 요 수형이 예쁘다 생각하시면 요대로 키우셔도 됩니다. 요렇게 맑고 깨끗한 핑크 다이아 자구까지 달린 요 아이를 자구 없는 애도 요 금액에 팔리는데 자구 달린 요 아이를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
팔
다시 삼십삼 번 보여드릴게요. 스잔나예요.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사이즈도 엄청 좋고 여기에 자구까지 달려있어요. 이렇게 아주 카리스마 있게 아주 잘생긴, 제가 이거 멋진 화분에 심으려고 뽑아, 뽑아놨던 아이예요. 뿌리도 이렇게 아주 좋아요. 뽑아, 뽑아뒀다가 지금 안 심고 있었던 아이인데 엄청 멋있는 아이예요. 그래서 멋진 화분에다가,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려고 빼놨던 아이랍니다. 이 아이처럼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폼나는 아이예요. 엄청 멋있잖아요. 이렇게 멋, 멋진 아이는 멋진 화분에 딱 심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아주 멋진, 어, 삼십삼 번 스잔나 이 아이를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십사 센티미터나 돼요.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이십사 센티미터인 스잔나예요.
삼십
사 번 보여드릴게요. 멕시코 마리아예요. 대형종입니다. 대형종 멕시코 마리아인데 얼핏 보면 또 살짝 비로봉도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아주 멋있는 비로봉도 많이 닮았어요. 멕시코 마리아 십팔 센티미터나 되고, 요런 데는 꽃대 때문에 요렇게 됐어요. 꽃대 때문에 요렇게 아주 멋있는 요 아이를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꽃대 자국이에요. 꽃대 때문에 꽃대를 이렇게 핀셋으로 땡, 땡기시면 돼요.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이따만큼 멋있는 엄청 두툼하고 환엽이고 맑고 깨끗한 요 아이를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육만 원이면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. 멋있잖아요. 그쵸? 팔 다시 삼십오 번 보여드릴게요. 팔 다시 삼십오 번 비올라 젤리예요. 이렇게 속에가 지금 젤리로 엄청 많이 엮여 있어요. 이렇게 아주 반질반질 윤이 나는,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 아이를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요렇게 반질반질 쫀득쫀득해 보이는 젤리예요. 비올라 젤리 속에가 아주 지금 잘 엮여 있는 거예요. 이 아이를 삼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 필이 아주 좋은 비올라 젤리 이 아이를 삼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예쁜 애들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